와, 스타일 진짜 미쳤다. 안녕하세요. 멋있어서 그런데 how much 가능할까요?
아, 네, 가능할 것 같아요. 패디과 스무 살 엄재윤이라고 합니다.
스무 살이라고요? 옷에 대한 감도가 엄청 높아 보여서
아, 네네. <laughs> 놀랍게도 스무 살입니다. 어릴 때부터 꾸미는 걸 좋아해가지고 락시크라는 장르를 제가 발견해가지고
좋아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? 컨셉을 좀 한마디로 표현해 주신다면?
와이투케이 감성이 조금 섞인 펑크, 생각보다 많이 찢어진 바지고요.
포인트.
옆라인이랑 뒷라인에 가죽 패치워크로 덧대가지고 조금 더 색감의 재미를 줬습니다.
팬티가 보일 수도 있지 않나요?
그래서 바지를 좀 많이 내려가지고 나쁜 남자, 나쁜 남자처럼 보이는 착한 남자.
나에게 락시크라? 어, 원래 실제로도 표현해 주신다면?
아,
되게 귀여우신데요?
안경을 벗으면 동안이라는 소리는 많이 듣는 것 같아요.
이상형 있으실까요?
고양이상의 키가 조금 크신 여성분들 안경 씌워드릴까요?
그런 분들이 나타났다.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
나에게 패션이란?
숨 쉬는 것과 같은 거. 편의점을 가더라도 이러고 나갔을 정도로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인 것 같습니다.
좋아하게 된 전과 후 어떤 게 가장 크게 좀 달라졌나요?
조금 착해 보이고 순해 보인다라는 소리 많이 들었는데 요새는 좀 많이 꺼려 하시더라고요.
사람들이 잘 말 안 거시나요?
건 적 한 번도 없어가지고.
영향을 받은 아티스트가 있을까요?
너바나의 커트 코베인 보면서 약간 옷에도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. How much? 빈티지샵에서 만 오천 원 빈티지 제품이고 만 오천 원 로스트아카이브 십사만 원 정도에 쿠팡에서 칠천 원에 스터드는 제가 박은 거고요. 빈티지샵 만 원 정도에 무신사에서 만 원 선물 받은 건데 오만 원 락샵에서 오만 원 캘빈 클라인이 사만 오천 원 빈티지 제품 육만 원대 이것도 빈티지 제품 십오만 원 정도에.